안녕하십니까, 삼선장입니다. 요번에 저 하비피에 가서 하나 집어온 겁니다. 숙성용.
아,
풀 인테리어 그러니까 내부재
그 프라모델 그, 그 팀들 뭐 바로 앞에 그 진우 씨 나와가지고 벼룩시장 하는 거 있었잖아요.
소환사?
보자마자 그냥 아는 사람이 그 친구밖에 없더라고요.
그 소환사한테 산 거야?
<laughs> 음.
얼마에?
요 칠만 이천 원.
원래 정가가 얼만데? 그 써붙어 있는 가격에 샀어?
음.
저가도
아이씨,
이거 도망갈 거야, 이게.
비쌀걸.
내가 소환사한테 야
그 정도 시세예요.
됐어.
이구아나 회원들 가면은 눈탱이 쳐 그랬는데.
됐어.
호밀밭이 기본적으로
에이.
그래서 비싸게 쳐서.
비싼 편이에요.
요번에 그 지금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하비페 벼룩시장 자체가 금액이 다 저렴하지가 않더라고요.
높아요.
아니, 옛날 같은 벼룩시장이 아니지.
그냥 단지 그냥 보이니까
벼룩시장은
그 아니 소환사는 그냥 업자니까 뭐 이해한다 쳐.
하나 집어온 거예요.
근데 그 일반인들 그 벼룩시장은 없어?
아니, 일반인도 신청하면 되는데 일반인은 하는
어.
거의 안 하죠.
사람이 없지.
그때는.
근데 거의가 없자라고 봐야지.
아니, 그리고 이번에도 봤더니만 자기들끼리 가격을 이렇게 정보를
아 그래?
단합.
해가지고,
<laughs>
음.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도 그, 그 소환사 바로 옆에 있던 사람이 딴 데 가서 누가 파는 걸 보니까 자기는 뭐 이만 원에 파는 걸 뭐 이천 원에 판다 그러더니, 그러니까 가서 또
정가에서 뭐 몇 프로 정도.
음.
얘기를 해줘가지고 그 가격을 올려놔는 거야, 이제 다시.
음.
그 얘기를 하는 걸 우리 마누라가 들었어.
음.
<laughs>
아니 형 엄밀히 이제 저 짚고 넘어갈게.
자기들끼리
우리 마누라가 아니라 형 마누라.
한국 사람 아니야?
맞아.
우리나라는 우리, 우리하고 우리 누가 내 마누라 그래. 정없게.
그러니까 벼룩시장의 그 의미가 많이 퇴색됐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국민학교 졸업도 안 나왔구나.
그러니까 벼룩시장이 좀
하, 하미페어에서 벼룩시장 코너는 엄선된 좀 할인을 많이 하는 코너들을 좀 위주로 해서 좀 활성화가
평소에 뭘 보고 다니길래 우리 마누라라니까 <laughs> 그렇게 다니는가.
아, 어찌됐든
돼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 하고
꼬리나게, 꼬리나게도 있구나.
어 부품 아, 한번 열어봐.
어, 이,
자, 똥구멍. 딱 이렇게 또 똥구멍 되면.
이 집안을 알잖아.
왜? 아, 한번 꺼내면 못 닫어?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완전 전문가용이라서
어무, 어마무지하게 많아요. 여기 꽉 차 있는 거예요.
나도 집에 저거 있어.
호밀밭이 정말 전문가용이라서
그게 좀
이게 엠원이라고?
엠원 에이투인데
에이브람스
근데 뭐 이렇게 부품이 많아?
내부제한이라니까.
투에이원
인테리어까지 있어.
투인원 새끼야.
두 작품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는 이제 선, 선택해서 할 수가 있고 내부 재현이 되어 있는 어, 그런 사양이기 때문에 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엠원, 엠원 에이원, 엠원 에이투 그래. 아, 풀 인테리어. 음, 음,
엔진뿐만 아니라 전부 다
음.
에이투가 신형이야?
포탑, 차체까지.
그렇죠.
어.
근데
A, 엠원 에이원이고 에이투가 있는데 이제
야, 이, 이게 아니 이게 국내에서는 취급하는 데가 없었어?
아니.
왜 없어 있어.
메이커마다 다 있는데,
있죠. 있는데 어찌됐든 그거보단
근데,
네이버에서 한 팔만 사천 원 하면 이거 칠만 이천 원 파는 거야, 그러니까.
싸니까. 그렇지.
아,
그리고
걔는 네이버보다 싸면 됐지 뭐. 업자한테 뭘 바래.
그렇지, 싸.
네이버보다 싸지.
음.
네, 어찌됐든
근데 저게 애칭 부품도 많고 정말 전문가에 많아요.
오늘 들, 빈손으로 오긴 뭐하고 김치로 싸대기 치기는 그렇고 그래서 이걸 들고 왔습니다.
어, 놓고 가. 놓고 가. 어, 잘했어.
음, 들고 갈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